지학순 다니엘 주교님을 기리는 단체입니다. 저스피스라고 하는 단체인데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는데 여기 대표 신부님이 최기식 신부님인가요? 잠깐 짧은 말씀 부탁드리고 이분들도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환영합니다.
지주교님이 우리 74년도에 감옥에 처음으로 가실 때 우리 문신부님이 또 저도 그때 다른 거 사목적인 평상의 사목적인 거를 포기하고 그러면서 이런 어떤 그 민주화 운동 또는 인권 운동 이런 평화 운동 이렇게 발을 들여놓은 동기가 우리 지주교님 때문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주교님이 돌아가신 후에 기념사업회를 그동안의 민주화 운동을 하던 변호사님들 또는 신부님들 또는 그 사회의 인사들 같이 해서 그 평화, 그 정의평화, 지주교님 정의평화 운동으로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기념사업회를 결성을 해서 또 외국에 우리들이 정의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연대하는 뜻에서 지학순 정의평화상 그거를 22회 동안 계속했어요. 그걸 하는 도중에서도 우리 신부님하고도 관련을 가져서 신부님이 하시는 일에도 우리가 참여를 하고 또 우리가 같이 시상도 이렇게 그것도 하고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그 임원들이 여기에 온 것은 다만 신부님이 이렇게 계속해서 평화, 정의, 평화 운동에 계속해서 몸을 완전히 내놓고 이렇게 하시는 그 신부님의 일이 옳다 그런 것보다도 그것이 정말로 우리에게는 생명과 같은 운동의 어떤 줄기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에 잠시라도 우리가 참여하고 인사드리는 것이 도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1년에 한 번씩이라도 우리가 가자 그래서 왔었습니다. 저쪽에 계시는 우리 분들 이렇게 우리 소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위원장님 여기 오셔서 우리 잠깐만이라도 인사를 하시면 좋겠다 싶어요. 이 대표 신부님한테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 이사장이 그전에는 윤대주교님도 하시고 또는 신부님도 하시고 김명상 몽신절도 하고 그러다가 요번에 주교님이 우리 교구에서 이렇게 바뀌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제 우리 평신도 그동안에 쭉 이 운동을 함께 오던 분이 이사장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지현 이사장 소개 좀 하고 싶어요. 우리 신부님한테도 그래서 맞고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지현입니다.
5천 나흘을 넘게 이곳을 지키고 계신 문정현 신부님 그리고 마을분들, 정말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평화는 밥이다라는 말이 있는데 멀리하면 우리가 살 수 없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평화는 또한 눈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눈물 없이는, 투쟁 없이는 평화를 얻어낼 수가 없습니다. 누가 거저 가져다 주질 않습니다. 평화는 또한 사랑입니다. 우리 안에 그 평화를 이룰 수 있다면 사랑이 넘치는 인간적인 공동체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문 신부님 부디 건강 잃지 마시고 오래오래 저희 곁에서 지도해 주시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날 마음 깊이 그 평화의 메시지를 담고 가서 너무 뜻이 깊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12시에 인간띠 있게 하기 전에 묵주기도 2단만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